돈을 생산해서 번 돈을 전부 다 부자들과 가난한 사람들이 분배를 합니다. 부자들도 배당을 받고 가난한 사람도 배당을 받는데 1년에 3천만 원, 2천만 원이나 3천만 원을 버는 사람이 만일에 돈 1,000만 원이 더 생기면 그 돈이 어디로 가겠습니까? 지금 저기 연봉, 연수입 2천, 3천, 4천, 5천 뭐 이런 분들이 와 계시죠? 지금 돈 1,000만 원 더 생기면 앞으로 계속해서 매년 1,000만 원씩 연봉이 더 늘어난다고 하면 돈 어디 쓸랍니까? 예?
봉하마을에 투자합니다.
맞습니다. 내가 잘못 물어본 것 같아요. 다시 깎읍시다. 1,000만 원 버는 사람이 1년에 연봉이 1,000만 원인 사람이 만일에 500만 원이 더 생기면 어디 쓰겠습니까? 예? 그 얘기를 내가 막 묻지 말고 쉽게 할게요. 쓰기 바쁘겠지요? 쓰기 바쁩니다. 특히 2천만 원, 3천만 원 버는 분들은 학원비 주기 바쁠 깁니다. 저축 좋아하네. 저축할 리가 없어요. 예. 그렇죠? 예. 맞아. 빚 갚아야 돼. 빚 갚아야 되는 사람이 있죠. 그 참 어렵긴 어렵어요. 이거 물어보기 어려운데 대체로 쓰기 바쁩니다. 빚도 갚아야 되고 저축도 해야 되지만 우선 급한 것은 써가면서 갚아야 되니까 쓰기 바쁩니다. 쓰기 바쁜데 만일에 1년에 3억을 받는 사람이 3천만 원 더 생기면 그 돈 어디 쓰겠습니까? 예? 그렇죠. 펀드 안 쓰죠? 안 씁니다. 안 쓰니까 이게 저축이거든요. 제일 문제가 저축은 늘어나는데 투자는 안 생기고 소비도 안 생기면, 소비도 안 하고 투자도 안 하면 결국 경제가 위축되는 것이죠. 소비가 줄어드는 것입니다. 돈이 가난한 사람들한테 가면은 시장 소비가 늘어나고 부자한테 가면은 저축이란 이름으로 돈이 금융시장으로 흘러가 버립니다. 은행, 금융시장으로 돈이 흘러가 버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시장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이걸 메꾸자면 투자를 더 해줘야 되는데 투자는 돈벌이가 되는 데만 투자를 하는 것이지 시장이 줄어드는데 소비가 줄어드는데 투자를 계속할 수 있습니까?
그렇잖아요. 소비가 줄어드는데 투자를 계속할 수도 없기 때문에 그래서 경제가 줄어듭니다. 반면에 이렇게 저축된 돈, 부자들한테 간 돈은 전부 부동산으로 전부 이 자본으로 가기 때문에, 금융시장으로 가기 때문에 가는데, 이 금융시장의 돈은 뭘 하고 다니냐? 결국 자기들끼리 주식 증권 사고 팔고 합니다. 그죠?
네.
전부 증권으로 사고 팔고 하는데, 이 증권이 기업을 대표하는, 기업의 가치를 대표하는 주식도 있지만은 부동산 채권을 대표하는 부동산 증권도 있습니다. 부동산 증권을 가지고 돈놀이를 하기 시작하면은 결과적으로 부동산이 그 기업의 주식을 활발하게 사고 팔고 하면은 기업 투자가 늘어나게 돼 있습니다. 늘어나게 돼 있는데, 물론 투자가 필요할 때면 늘어나게 돼 있는데, 부동산이 그 금융자본의 투기 수단이 되면은 부동산 투기가 일어나죠. 부동산 파동이 일어납니다. 만일에 그 부동산 투기가 재미가 없어서 기름에 투자를 하기 시작하면 부동산 기름 파동이 일어나죠. 석유 파동이 일어납니다. 철강재를 전부 사들이면은 철강 파동이 일어나고, 밀을 사면 밀 파동이 일어나는 것이죠. 근데 더욱이 밀은 오래 저장해 놓기가 어렵지만은 다른 쇠나 기름은 얼마든지 오래 저장해 놓을 수 있죠. 이게 그 투기 대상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빈부격차가 커지면은 결국 자본이 흘러가서 나중에 종점이 어디로 가느냐? 지금 미국처럼 부동산 투기나 기름 투기나 또는 금융 투기로 인해서 결과적으로는 금융권이 완전히 붕괴하는 쪽으로 경제의 붕괴로 가게 되거든요. 오늘 제가 얘기를 너무 어렵게 시작해가지고 얘기가 잘 안 풀립니다. 아주 쉽게 간단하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래서 결국 오늘 여러분 기분을 가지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기분 좋으냐 안 좋으냐 이걸 가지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얘기가 어렵게 풀린 겁니다. 기분이 안 좋은 이유, 여러분이 불안한 이유, 아까 쭉 얘기를 드린 것입니다. 이제 먹고 사는데, 먹고 살만한데 계속해서 이 불안하고 기분이 안 좋고 한 이유가 뭐냐 하면 바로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격차로부터 모든 문제가 격차로부터 발생하는 것이죠.
생산이 부족해서 발생하는 것이 아니고 성장이 부족해서 발생하는 것이 아니고 격차로부터 발생하는 것입니다. 이 격차로부터 발생하는 것을 지금 미국의 경제 파탄까지도 이 격차에서부터 비롯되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 이제 우리 국민들이 느낄 때 가장 몸 피부로 느끼는 격차로 인한 고통은 점차 점차 돈이 한쪽으로 몰리면서 자꾸만 어려운 사람들은 점점 더 일자리가 줄어듭니다. 일자리가 점차 점차 기술이 발전하면서 줄어드는데 이쪽에 이제 사람들의 고통이 압축되니까 이것을 임시적으로 해결하는 방법은 자전거가 서서도 갈 수 있게 하려면은 네발 자전거를 만들어야 되고, 서서도 안 넘어지게 하려면 네발 자전거를 만들어야 되고, 두 발짜리 자전거를 가지고 안 자빠지게 하려면 계속 돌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경제를 계속 돌리면 이 문제가 해결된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경제를 계속 돌리면 말하자면 국민들의 고통이 해결된다. 성장이 계속되니까. 근데 이제 그렇게 주장하면서 쭉 경제를 해왔는데 그게 아니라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 증명된 것이 1920년대 경제가 1930년에 와서 대공황으로 자빠져 버렸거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번에 미국이 다시 계속 달리는 경제는 없다. 그걸 보여준 것이고, 계속 달리는 경제는 없다는 걸 보여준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유럽에도 실업자가 상시 10% 이상 적체해 있습니다. 상시 10% 이상의 실업자가 있고요. 미국에는 상시 실업자가 없습니다. 아주 저임금 근로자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미국은 아주 특수한 구조의 저임금 근로자가 존재하는 그런 경제를 가지고 꾸려왔는데, 마지막에 와서 지금 소위 분배를 제대로 하지 않은 경제가 종점에 오면 뭐냐, 어떻게 되느냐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이 미국 경제입니다. 그리고 세계 경제는 거기에 직간접으로 다 엉켜 있어가지고 덩달아서 지금 다 함께 골병이 들고 있는 것이죠. 이 경제가 1929년에 세계 대공황이 일어나고 난 뒤에 그 사람들이 이 경제에 대한 반성 때문에 경제에 대한 규제를 강하게 하기 시작했습니다. 소위 그 경제에 대해서 여러 가지 규제를 하게 시작해가지고 그 규제의 결과 여러 가지 결과가 있었지만 빈부격차를 대단히 많이 줄였습니다. 1935년, 32년부터 1970년까지 미국의 경제가 제자리 걸음했냐? 성장했거든요. 엄청나게 성장했습니다. 미국 경제가 1930년대부터 70년대까지 엄청난 성장을 했는데 그 성장했던 시기에 미국 경제는 규제가 많았고 분배가 고르게 돼서 빈부격차가 대단히 적었던 시기였습니다. 시기였는데 그 뒤에 레이건 대통령이 오고 난 뒤에 이게 경제가 1920년대로 다시 되돌아가.